공부질 떡상템 top seven 추천덕 후! 공부하다 보면 한 번쯤 느꼈던 불편함 전부 해결해줄 공부질 떡상템 베스트만 뽑아왔다. 후! 자주 붙였다 떼면 접착력이 떨어지는 기존 포스트잇. 으아, 이 쓰레기야! 화내기 전에 꿀템으로 바꾸기 go! 이 마그네틱 페이퍼는 아무리 붙였다 뗐다 해도 접착력이 떨어지지 않고 유리, 타일, 돌까지 어디에든 붙일 수 있음. 심지어 접착제가 안 남아 책도 깨끗하니 갓격하다 이 말씀. 색깔도 여러 개라 투명한 걸로 골라 살 수도 있는데 이건 문제집을 재활용할 때나 여백 없는 교과서에 필기할 때 대군. 이렇게 역사책에 있는 지도나 생명책에 있는 그림 베끼기도 꿀임. 와, 그럼 겁나 비싸겠네. No no, 한 팩에 삼천백 원. 심지어 뒷면 재활용도 가능함. 아, 나 이거 하나 사서 평생 빨았을 거라고. 형광펜으로 밑줄 그으려고 했더니 으악! 잉크가 다 번지잖아! 그렇다면 이 형광색연필 추천! 색연필이라 안 번지고 필통에서 터질 걱정도 NO! 특히 형이 추천하는 건 바로 이 스테들러 형광색연필! 형광펜 명가답게 형광펜의 색을 그대로 재현해 후기의 측복이 끝이 없음. But 스테들러의 단점! 연필 주제에 오지게 비싸! 그래서 형이 또 찾아왔다! 가격이 부담스러운 친구들에겐 지구투명이 색연필 레몬색엔 귤색 추천! 필기감이나 발색은 살짝 아쉽지만 한 다스에 이천칠백 원이라 개당 이백 원 꼴이니 우와, 겁나 싸다! 학생 필수 정리템 파일! 필기하려면 일일이 꺼내야 해서 불편하다고? 그럴 때는 이 다이소 악보 파일만 있으면 바로 해결됨! 위아래만 고정되고 가운데는 비어있어서 자유롭게 필기 가능! 와, 남들 프린트 꺼내느라 필기 다 놓칠 동안 나는 다 받아적겠네. 필기팡인들 이건 진짜 꼭 들어가라. 또 이렇게 수학 프린트를 넣으면 나만의 문제집도 완성! 심지어 이십 매에 삼천 원? 다이소 없었으면 어떻게 사나? 지우개나 샤프심 책상 위에 놔두면 어느 순간 사라짐. 그렇다고 서랍에 넣어두면 찾을 때마다 오백 년 걸림. 하지만 이젠 걱정 NO! 이 다이소 부착식 서랍 두 개면 어지간한 아이템은 전부 수납할 수 있음. 이것만 있으면 지우개나 화이트 찾으러 책상 뒤질 필요 없이 바로바로 꺼냈을 수 있음. 또 과자 넣어두면 공부 중간중간 뇸뇸할 수 있는 나만의 작은 간식 창고 쌉 가능. But 다이소 제품은 높이가 낮기 때문에 많은 물건을 수납하려면 이 부착형 이 단 서랍장도 강추함. 가격은 좀 세지만 대신 이 단으로 나뉘어 있어서 효율적인 수납 가능함. 캄캄한 곳에서 공부할 땐 스탠드 없으면 불편한 거 인정? 그럴 땐 이렇게 클립으로 집는 레토클립형 무선 엘이디 스탠드가 있으면 어디서든 일 인 독서실 쌉 가능임. 유에스비 충전 방식이라 휴대도 간편하고 가격도 개착함. 근데 휴대용 스탠드 조명이 별로 안 밝지 않음? No! 휴대용 조명에 걸맞지 않은 조명 밝기로 이미 호평이 자자함. 니값 못하는 휴대용 조명들 기강 제대로 잡음. 다만 클립이 약해서 조심해야 한다는 거. 정신없이 필기하다 보면 어우 씨! 손바닥과 책에 다 번져있음. 그럴 땐 쓰자마자 잉크가 마르는 드라이 볼펜 try try! 특히 형이 추천하는 건 제브라의 사라사 드라이 볼펜. 부담없는 가격에 드라이 볼펜 중 가장 품질 좋은 걸로 가져. 오리지널 사라사와 비슷한 필기감에 잉크 마르는 속도도 빠름. 글 쓰고 삼 초 뒤에 문질렀더니 일반 펜은 번지는데 이건 안 번짐. 다른 건 가끔 펜이 나오다 마는데 그런 것도 없고 색까지 다양해서 골라 쓸 수 있다는 점. 와, 이제 개빠른 필기 가능하겠네. 오래 공부하려면 필수로 챙겨야 할 독서대. 근데 태블릿이랑 문제집이랑 번갈아 가면서 보면 목에 왔다 갔다 하면서 달아났던 목 디스크 다시 찾아옴. 이럴 땐 이런 이 단 독서대 사용하면 위에서는 인강 듣고 아래쪽에서는 문제집 풀기 쌉 가능. 책상 넓게 쓰기도 댕조. 특히 추천하는 제품은 위즈 독서대. 다른 이 단 독서대에 비해 싼 편인데 동일 가격대 독서대보다 튼튼하고 옆으로 공간도 넓어서 가성비 미침. 전교 일 등 긴장해라. 수동시간 열 시간 찍는다. 구독해라. 후! 입시덕후 리뷰 특! 리뷰한 아이템 공짜로 나눠줌. 댓글에 원하는 공부템 달면 추첨을 통해 나눠줄 예정이니 자세한 건 고정 댓글 확인하기. 그럼 구독하시고 템빨 넘치는 하루 되세요. 바이!